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서는 혈관 건강이 참 중요한데요. 오늘 시간에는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이 비트 효능과 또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농촌진흥청 자료에 따르면 비트에는 비타민과 철분이 풍부해 빈혈 예방에 효과적이며, 비트의 뿌리는 당분 함량이 많고 비타민 A와 칼륨, 철, 섬유소질, 베타시안이 풍부해 혈압을 낮추는 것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비트가 혈관 건강에 좋은 이유는 베타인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베타인은 혈관의 노화를 막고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베타인 성분은 항산화에도 타고난 효과가 있어서 혈관 벽의 탄력을 높이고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비트에는 혈관 노화를 막는 데 도움을 주는 베타인이 양배추보다 삼백이십 배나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같은 뿌리채소인 양파보다는 무려 천이백팔십 배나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체내 혈관을 확장하고 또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질산염 또한 다른 채소에 비해 월등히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트만 먹어도 좋지만 같이 먹으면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식품 세 가지입니다. 먼저 오렌지인데요. 오렌지에 풍부한 헤스페리딘은 감귤류에 함유된 비타민 P의 일종으로 혈압을 낮추고 혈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비트 속 베타인과 함께 섭취하면 혈관 노화를 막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이입니다. 오이의 수분 다음으로 풍부한 것이 바로 비타민 C입니다. 이 비타민 C는 혈관 노화를 억제하는 효능이 있는데, 비타민 C가 이 비트 속 베타인의 활성을 높여주기 때문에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와 우유도 같이 먹으면 좋은데요. 비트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서로 부족한 영양을 보충할 수 있으며 혈압을 낮추고 부종을 개선하는 데 좋습니다. 이 비트 효능을 제대로 느끼려면 주로 즙이나 주스로 해서 먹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이는 체내 흡수율이 가장 높기 때문입니다. 주스 외에도 이 물김치를 할 때 넣으면 어려운 과정 없이 물김치를 만들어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가볍게 쪄서 드셔도 되고 강판에 갈아서 생으로 샐러드로도 드셔도 드실 수 있습니다. 비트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혈압 예방 및 치료입니다. 비트즙을 마심으로써 몇 시간 안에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이 한 컵의 비트즙을 마시는 것이 수축기 혈압을 평균 사에서 오 누크만큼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천십오 년에 시행된 연구에서 고혈압 환자 육십팔 명에게 매일 이백오십 밀리리터의 비트 주스를 마시게 하였더니 실험에 참여한 환자들의 혈압이 상당히 낮아지는 현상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 비트의 질산염 성분은 실제 고혈압약 성분이기도 합니다. 고혈압에 아주 좋다는 거죠. 두 번째, 치매 예방입니다. 슬프지만 나이가 들면 노화, 유전 등 여러 원인으로 치매가 발병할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중앙치매센터가 제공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을 기준으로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를 앓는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비트를 섭취하면 뇌의 혈액 공급을 늘리며 인지 기능을 높여 치매 발병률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세 번째, 항암 효과입니다. 비트가 짙은 붉은색을 띠게 하는 강력한 피토케미컬은 암을 퇴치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서는 동물 실험을 통해 비트 뿌리 추출물을 식수 형태로 투입했을 때 동물의 수많은 기관에서의 종양 형성이 억제, 억제되었다고 밝혔으며, 또한 비트 뿌리는 인간의 췌장암, 유방암 및 전립선암 등의, 등의 사용에서도 현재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워싱턴 하워드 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비트 섭취는 폐암과 피부암을 예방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당근 추출물과 같이 복용했을 때 이 비트 주스는 백혈병 치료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번째, 체력 증진입니다. 영국 의학 저널에 실린 한 연구에 따르면 남자 사이클 선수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각각 비트 주스와 가짜 약을 줬는데, 그 결과 비트 주스를 먹은 그룹이 사이클을 탄 거리가 십육 퍼센트 더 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섯 번째, 변비 예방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에게 매우 유익한 채소인 비트는 다양한 방식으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저칼리, 저칼로리 식품이면서 수분 함량이 상당한데요. 단백질과 섬유질 함량도 매우 높은 식품입니다. 섬유질이 많아 포만감 유지는 물론 장 건강을 증진시켜 변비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심장이 좋습니다. 비트 성분인 질산염은 혈압을 낮추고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줄입니다. 한 연구에서는 비트 주스를 정기적으로 일주일만 복용하면 심부전의 위험이 있는 나이 든 사람들의 지구력과 혈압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하며, 또 다른 미국 연구에서는 비트 주스는 심근경색을 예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 사용 방법 알아봤죠. 위에서 뭐 갈아서 드시거나 그렇게 드시면 되고요. 어, 주의사항 알아보겠습니다. 이 비트는 과다 섭취하게 되면 복통 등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하루 한 개 약 삼백오십 그램 이내로 드시고요. 즙은 한두 봉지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비트만 과량으로 섭취하는 것보다 다른 채소와 곁들여 골고루 자주 먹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게 전문가 의견입니다. 이상 비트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또 비트를 케일과 갈아서 드셔도 상당히 좋다고 해요. 기억하셨다가 드시면 좋겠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